이럴 경우에는 신비학자, 주변 구제에 따라서는 다소 변수가 있겠지만은 배우자의 크나큰 도움을 받고 해서 신비학자, 철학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에 기묘, 천간의 음의 토가 지지의 음의 목, 묘목 속에 을목을 만났습니다. 묘목 속의 음의 목, 을목은 100%의 음의 목이기 때문에 힘이 강력합니다. 그래서 강력한 묘목 속의 을목이 기토를 목극토하는 것입니다. 어찌 보면 기토는 마음이 순진한 성분인데 강력하게 그걸 받아서 그걸 하니까 사주에서는 그걸 하고 생활해도 도망갈 수 없습니다. 그대로 받아야 합니다. 그래서 참을성이 있다, 인내심이 강하다, 이렇게 그리하여 무엇을 잘 외우는 기억 대왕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신묘, 천간에 있는 음의 금 신금이 일지의 묘목 속에 을목을 만났습니다. 금과 목의 관계는 금, 그 목의 관계가 되겠습니다. 그것도 음 대 음으로 신금이 묘목을 극하기 때문에 묘목 속에 들은 을목은 그대로 그걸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묘목 속의 을목은 신금이 시키는 대로만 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신금은 묘목 속의 을목을 마음대로 부린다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은 묘목이 되겠는데요. 천간에 있는 음의 수, 계묘가 되겠습니다. 계수가 지지의 묘목을 만났습니다. 이것은 수와 목의 관계는 수생목 하니까 계수가 묘목을 수생목합니다.